안녕하세요, Handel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조선 초기 공학자였던 장영실이 만들었다고 추측되는 기리고차라고 하는 장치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간단하게 생각해 보실게요. 자동차 바퀴가 몇 바퀴 굴러갔냐를 잰다면 자동차가 이동한 거리를 측정할 수 있지 않을까요? 이것을 이용해서 거리를 측정하는 장치가 기리고차입니다. 참고로 이 영상을 더 깊이 이해하고 싶으시다면 제가 전에 올려둔 톱니바퀴 오답노트라고 하는 영상을 먼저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일단 기리고차라고 하는 장치는 몸통이 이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 바퀴가 굴러가는 것이고요. 그리고 이런 식으로 점점 더 작아지는 세 개의 톱니바퀴가 차례대로 달려 있습니다. 아니 그런데 저렇게 단순한 장치가 자동차 굴러가는 것이랑 무슨 상관이 있냐고 생각하실 분들을 위해서 더 설명해 드리자면, 먼저 이 기리고차라고 하는 수레가 이렇게 앞으로 굴러간다고 생각하면 당연히 이 큰 바퀴가 구르겠죠? 이 바퀴가 구르면서 첫 번째 톱니바퀴를 돌려준다고 합니다. 참고로 이 큰 바퀴가 둘레가 십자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. 자라고 하는 길이 단위는 삼국시대, 고려시대, 조선시대 이렇게 시대마다 이십 센티미터에서 삼십 센티미터까지 조금씩 다르다고 합니다. 이런 상황에서 우리의 최종 목표는 세 번째 톱니바퀴를 돌리는 것입니다. 가장 큰 바퀴, 그러니까 수레바퀴가 열두 번 돌면 첫 번째 톱니바퀴가 한 바퀴 돈다고 합니다. 첫 번째 톱니바퀴가 열다섯 번 돌면 두 번째 톱니바퀴가 한 바퀴 돌게 되고요. 두 번째 톱니바퀴가 열 번 돌면 마지막 톱니바퀴가 한 바퀴 돈다고 합니다. 가장 작은 세 번째 바퀴가 한 바퀴 돌 때마다 자격루나 옥루처럼 스스로 종을 울리게 기계를 만들었겠죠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수레바퀴 둘레가 십자라고 했으니까 세 번째 톱니바퀴가 한 번 돌 때마다 총 만 팔천 자의 거리를 이동하게 됩니다. 이 만 팔천 자를 십리라고 하고요. 만약 한 자가 삼십 센티미터라면 만 팔천 자가 오 점 사 킬로미터, 만약 한 자가 이십 센티미터라면 만 팔천 자는 삼 점 육 킬로미터. 조선시대 임금 영조 때 만들어진 청계천 수표 기준으로 한 자를 잰다면 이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라고 하네요. 지금으로 치면 삼 점 팔칠 킬로미터겠죠? 흔히 편하게 말할 때 십리가 사 킬로미터라고 하는 말이 여기서 나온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기리고차라고 하는 조선 초기 수레 장치에 대해서 간단하게 수학적 원리를 설명해 드렸습니다. 지금까지 Handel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